데보라 노빌이라는 유명한 방송 진행자가 있습니다. Thank You Power라는 책을 썼는데요. 한국어로도 번역이 됐습니다. 한국어로는 감사의 힘 이렇게 번역이 됐어요. 감사의 힘. 그 부제가 0.3초의 기적입니다. 0.3초의 기적. 감사하는데 0.3초밖에 안 걸리죠. 하지만 이 0.3초의 감사가 계속해서 기적을 낳고 또 기적을 낳는다. 이게 이 책의 내용이에요. 한번 읽어보십시오. 감사의 힘입니다. 감사의 힘. 자, 이 책에서 보시면은 이 데보라 노빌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CBS 방송 기자였고요. 이분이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이분이 한 번은 피츠버그 공항에서 뉴욕으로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이 비행기에 무슨 결함이 생겨서 취소가 된 겁니다. 비행기가. 그러니까 난리가 났겠죠. 막 사람들이 카운터 가서 이게 뭐냐, 도대체 어떻게 책임져야 되냐, 내 뉴욕 가야 되는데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이 데보라 노빌도 뉴욕에 가서 방송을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니까 이 비행기 때문에 방송이 펑크가 날 상황이 된 거죠. 화가 정말 많이 났겠죠. 이러는 법이 어디 있어요? 이러는 법이. 그때 이 데보라 노빌이 공항에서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데비야, 감사해야지. 이분은 신실한 감리교 신자예요. 어려서부터 아주 신실한. 근데 성령께서 마음속에 감사해야지. 그래서 짜증이 이만큼 몰려왔지만 감사하다, 감사하다 고백을 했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패닉 상태에 빠져있는 공항 직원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감사합니다. 신속하게 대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에 비행기가 이륙하다가 사고 나면 큰일 날 뻔했겠네요. 고맙습니다. 미리 알려줘서. 자, 그리고 빨리 이제 뉴욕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방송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이 다른 비행기 스케줄을 막 알아보는데 빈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야, 안 되는구나. 오늘 방송 펑크 났다. 포기하려는 순간에 그 직원이 와가지고, 손님, 잠깐만요. 지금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딱 한 자리가 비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그리로 안낸 거죠. 그래서 그 비행기를 타보니까 하필이면 화장실 옆자리예요. 화장실 옆자리. 냄새가. 근데 데보라 노빌이 또 하나님께, 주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화장실 옆자리가 어딥니까? 뉴욕으로 갈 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했더니 갑자기 다른 승무원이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손님, 죄송합니다. 이 화장실 옆에서 냄새가 좀 많이 나죠? 이 데보라 노빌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화장실 옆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뉴욕으로 갈 수만 있다면 감사합니다. 승무원이 갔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마음이 걸려서 다시 왔어요. 손님, 제가 알아보니까 1등석의 자리가 하나 비네요. 그리로 가시겠습니까?
그분이 이 체험을 가지고 아, 감사가 기적을 낳는구나 책을 썼어요. Thank you Power, 감사의 힘에 대해서 책을 쓴 거죠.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기적을 주십니다. 믿습니까? 예. 찰스 스펄전이 이런 말했죠. 촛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전등불을 주시고, 전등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천국의 영원한 빛을 주신다. 여러분이 감사를 말하면 그때부터 도미노 효과를 일으켜요. 도미노 효과. 감사가 감사를 낳고 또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낳고. 자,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말해볼까요? Thank you. Thank you가 충청도 말입니다. 그죠? Thank you. 자, 충청도 영어로 시작. Thank you. 자, 옆에 사람 Fine, thank you and you. 아, 이거 잘한다. 발음이 너무 좋네요. 예. 자, 오늘부터 이 thank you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여러분 도미노 효과를 이룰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죠. 골로새서 2장 7절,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헬라어로 περισσεύοντες인데요. 이 단어는 뭐냐면 강물이 뚝을 넘어서 콸콸 넘치는 것. 그러니까 감사가 쫄쫄쫄 시냇물이 아니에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마치 홍수가 나듯이 콸콸 넘치게 하라. 여러분, 입만 열면 늘 불평이 넘치고 불만이 넘치는 사람 있죠. 예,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말한 대로 됩니다. 인생이 늘 섭섭하고 늘 서운하고, 그러면 인생이 섭섭한 일이 가득해요. 우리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겠다고. 늘 불평이고 불만이면 불평과 불만거리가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함을 넘치게 하면 감사할 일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골로새서 저자인 사도 바울은 시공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 삶 가운데, 네 입술 가운데 마치 홍수가 나서 뚝에서 물이 막 넘치듯이 감사가 넘치게 하라. 이 감사가 0.3초밖에 안 걸려요. Thank you, thank you, 감사. 하지만 이것이 여러분의 삶에 기적을 넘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입니다. 감사의 종교. 저는 천도교, 불교, 온갖 종교를 다 거쳐봤기 때문에 여러분과 달리 저는 종교를 잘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참 제가 여러 교를 많이 거쳤어요. 천도교, 불교, 고등학교, 대학교, 갑천교. 보니까 우리 기독교만큼 감사가 넘치는 그런 종교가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모든 헌금이 다 감사헌금이야. 감사헌금. 다른 종교는 뭡니까? 서원예물, 소원예물. 예, 무슨 뭐 기와장이든 아니면 연등불이든 다 뭡니까? 거기다가 다 소원을 담아서 우리 아들 대학 가게 해주세요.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기독교는 그렇지 않아. 우리 기독교는 다 감사 제목이야. 생일 감사, 예, 추수 감사, 신년 감사, 다 우리는 감사야, 감사. 특히 우리 한국교회는 1년에 두 번의 감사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전반기는 맥추 감사, 하반기는 추수감사. 물론 추수감사주일은 미국에서 왔죠. 메이플라워 타고 청교도들이 미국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감사죠, 감사. 첫 번째 추수에 대한 감사. 이게 이제 추수감사절이 되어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이 추수감사절 이야기를 듣고 잘 역사를 잘 모를 때, 제가 청년 때 그런 생각했어요. 아, 왜 미국 절기를 우리가 지켜야 돼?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전도사 때도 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목사가 되면 제일 먼저 추수감사절부터 폐지해야지. 우리가 왜 미국 절기를 지켜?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내가 뭘 몰라서 그래. 제가 한국 교회사를 보니까요, 우리 한국 기독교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이 미국에서 온 게 아니야. 한국 토종이에요. 1904년 9월 13일 제4회 조선예수교 장로회 총회에서 서경조 장로님께서요, 발의를 했습니다. 조선에서 개신교가 이렇게 흥왕해졌기 때문에 우리 감사절기를 지킵시다. 그렇게 하면서 추수감사절이 제정이 된 거라고. 저는 이 추수감사절이 미국에서 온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한국에서 나온 거더라고. 1904년에 서경조 장로님이라는 분이 그분이 발의를 한 거라고. 아시겠어요? 추수감사절은 미국에서 온 게 아닙니다. 한국 토종이에요, 토종. 우리는요, 추수감사절이 아니라 추수감사주일을 지키죠. 여러분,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가 언제입니까? 목요일이에요. 미국은 목요일이라고요. 그래서 금요일은 블랙 프라이데이 아닙니까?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을 지키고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지킨다고. 미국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게 뭐냐? 한국은 추수감사주일을 지켜서 부러워한대요. 잘 보세요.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추석이 따로 있어요. 우리는 뭘 지킵니까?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제가 보니까요, 엄밀히 말하면은 추수감사주일은 성경에 나오는, 율법서에 나오는 수장절에서 비롯됐더라고요. 가만히 보니까 출애굽기 23장 16절 봅시다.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수장절을 지킨다. 언제? 연말에. 출애굽기 34장 22절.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언제? 세말에, 연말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추수감사절은 미국에서 온 게 아니에요. 원래 한국 교회사에서, 한국에서 나온 것이고, 더 정확히 말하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겁니다. 수장절이에요, 수장절. 곡식을 걷어들여서 창고에 저장하는 절기. 자, 오늘이 바로 그 수장절이고, 오늘이 바로 한 해를 돌아보고 하반기를 돌아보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한번 돌아보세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올 한 해. 한 해에 22만 건의 교통사고가 납니다. 22만 건의 교통사고. 그 중에 7천 명이 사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있잖아요. 아주 살아있죠? 예. 아니 내 잘못이 아니어도 트럭이 갑자기 중앙선을 넘어서 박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은 다 살아있네. 할렐루야. 한 해 동안에 암으로 대략 8만 명이 죽습니다. 8만 명이 암으로. 심장질환, 뇌질환, 각종 질병으로 무려 27만 명이 매년 질병으로 사망을 합니다. 배 타고 있다가 배가 가라앉고, 비행기 타고 있다가 비행기가 떨어지고, 살아있잖아요. 이거 감사하죠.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 10대 사망 원인 중에 추락도 있습니다. 추락. 떨어져 죽는 거, 떨어져. 평균 10만 명당 7명이 높은 데서 떨어져요. 보니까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기적 아닙니까? 기적이에요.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대통령 탄핵 이후에 전 세계가 한국을 우려했습니다. 그렇죠? 제 개인적으로도 1, 4분기 경제지표가 워낙 나빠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야, 이러다가 IMF 가는 거 아니야. 솔직히 저도 한국 되게 우려했습니다. 대통령이 바뀌어도 어쩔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감사하게 빠르게 경제 회복이 돼서 코스피 4천이 넘었어요. 4천이. 예. 디램 가격이 지난 반년 만에 우리나라 디램이 주력 상품이죠. 5배가 올랐어. 지난 3개월 만에 이 램 가격이 3배가 올랐어. 우리나라 건국 이래로 처음이야. 지금 제조업이 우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자동차, 2차전지, 조선, 이 모든 군사무기 모든 게 다 우리나라 잘하는 부분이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래서 KDI 경제지표 제가 자주 들어가거든요. 제가 신문의 논설위원이기 때문에 제가 경제지표를 자주 봅니다. 시적절한 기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보니까 올해 우리나라 경제성장률 0% 예상했는데 감사하게 1%. 여러분, 이게 기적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경제 체급이 큰 나라가 0% 돼서 1%가 된다는 것은 기적이에요. 내년에는 1.8% 예상합니다. 2% 가까이. 올해 경제 2배. 그러니까 올해보다 내년이 경제가 더 좋아집니다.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물론 아직도 안심하기엔 이르지만 뭐 저는 잘 되리라 믿습니다. 왜? 감사하는 기독교인들 있잖아요. 감사하는 기독교인들. 내 인생에 찾아온 불행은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감사는 내 의지로 할 수가 있죠. 교통사고가 났어. 병에 걸렸어. 집안이 어려워. 이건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런데 감사는 내 의지로 할 수 있잖아요. Thank you. 고맙다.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이 감사를 하는 순간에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 운명이 바뀝니다. 계속해서. 감옥과 수도원은 비슷하죠. 감옥과 수도원 둘 다 세상과 단절된 곳입니다. 감옥에 들어가나 수도원에 들어가나 똑같아. 갇혀있는 것은 똑같아. 그런데 감옥은 불평과 억울함이 가득하고 수도원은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해. 그래서 한쪽은 지옥이고 한쪽은 천국이죠. 저는 여러분이 인생을 감옥이 아니라 수도원처럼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까만 석탄과 투명한 다이아몬드는 아십니까? 둘 다 탄소예요. 탄소. C14. 예, 탄소라고, 탄소. 흥미롭죠? 까만 석탄과 투명한 다이아몬드가 재료가 같대. 재료가. 그런데 여러분 잡으세요. 이 석탄을 강한 고온과 고압으로 꽉 누르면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어려움이. 인생이 시커매. 하지만 그 강한 압력과 그 강한 고난 가운데 여러분이 감사를 하면 여러분 인생이 까만색에서 투명한 색으로 바뀐다고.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게 하십시오. 그러면 칠흑 같은 어두운 여러분 인생이 다이아몬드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문제가. 목사님 말씀이 다 맞는데요, 감사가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자식 놈만 보면 한숨이. 지난주에 수능이 있었죠. 수능 끝난 다음에 너무 답답해서 감사가 안 되는 분이 아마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인생에 감사를 하려고 해도 감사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집안에 우환이 있고 우리 청년들 취업이 안 되고 아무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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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그게 안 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우리 삶 가운데 좀 감사가 넘치게 할 수 있을까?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2장 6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받았다. 이 주인이라는 말, 큐리아스, 이 말은요, 로마 황제에게 쓰는 단어예요. 황제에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가이사가 주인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진짜 주인이다. 바로 여기에 감사 비밀이 있죠. 여러분, 감사가 사라지는 첫 번째 이유는 뭐냐? 여러분 주인이 예수가 아니라 물질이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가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생각을 좌지우지하고 여러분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예수가 아니라 돈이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가슴이.
진짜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주인이 예수가 아니라 다른 것이 들어앉아 있기 때문에 돈 때문에 속상하고 사람 때문에 너무나 한심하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감사가 넘치게 되려면 물질이나 사람이 아니라 건강이 아니라 예수가 주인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돈이 있든 없든 사람이 속썩이든 안 하든 섭섭하든 안 하든 감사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가 주인이면요, 그 다음에는 그분 안에 살아가야 됩니다. 살아가야 돼요. 자, 골로새서 2장 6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되죠. 우리가 한 번 두 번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내가 주인 되려고 해. 예. 그래서 감사했다가 또 감사에 실패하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을 뿐 아니라 그분 안에 계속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그 안에서 행하되, 헬라어로 페리파테온데, 이 말은 그 안에서 살아가다라는 뜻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으셨으면 그 다음에는 그분 안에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그래야 한 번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계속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내 힘으로는 감사가 안 나옵니다. 불평밖에 안 나와요. 아무리 예수님이 내 주인이십니다 하지만 통장 잔고를 보면 한숨이 나와. 내 인생을 보면 한숨이 나와. 그럴 때 우리는 문제 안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뜻이 보여요. 자, 데살로니가서 5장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뜻이 보여요. 그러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고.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안 보입니다. 자, 보세요. 주님 안에 있으면 떨어진 게 아니라 지금까지 해주신 게 보인다니까요. 주님 밖에 있으면 안 보입니다. 그게 안 보인다고. 하나님 없네, 막 기도해도 소용없네, 뭐 새벽기도 소용없네. 근데 주님 안에 있으면 보인다니까. 떨어진 게 보이는 게 아니라 감사한 게 보인다고. 감사한 게. 자, 여러분 자 보세요. 여러분이 물질 안에 있으면 날마다 서본해요. 왜 이거밖에 안 주냐고. 사람 안에 있으면 날마다 시험 듭니다. 내 마음에 안 들어 저 사람. 내 뜻대로 움직이지가 않아. 여러분이 주님 안에 있으면요, 고마운 게 보여요. 감사한 게 막 보입니다. 이것도 감사하네, 저것도 감사하네. 여러분, 이것은 주님 안에 있어야 보입니다. 물질 안에 사람 안에 있으면 안 보입니다.
여러분 머리를 한번 보세요. 머리를. 이것도 은혜죠. 머리카락 있잖아요. 예. 저도 자꾸 머리가 빠져가지고 고민인데 제가 모발 이식도 찾아봤어. 이렇게 봤더니 요즘은 이 천모당 머리카락 심는 게 얼마인가 알아봤더니 옛날에는 1,000만 원에서 1,000만 원, 요즘은 많이 싸졌어. 500만 원으로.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야, 많이 싸졌구나, 머리를 좀 심어볼까 생각하다가 보니까 우리 머리카락이 한 20만 개쯤 된답니다. 20만 개. 그래서 500만 원 계산해가지고 대략 했더니 여러분 우리 머리가요, 머리카락이 10억이야. 아, 이게 10억이라고. 여러분 지금 머릿속에 있는 이게 10억이라고. 10억 이거. 아니 진짜, 아니, 심각해요 저는 진짜. 예. <laughs> 예. 탈모 때문에 저도 고민해가지고 알아봤다니까. 아니 이게 10억이야. 여러분 머리 위에 아파트 두 채가 올라와 있어요. 머리가 좀 크신 분 있죠? 이만큼 크신 분들은 아파트 세 채가 올라와 있어요. 아이고 저기 네 채도 있네. 예. <laughs> 여러분 이빨 개수가 28개죠? 28개. 임플란트 비용이 많이 싸졌습니다. 그래도 좀 뭐 괜찮은 거 하려면 한 200 들죠. 200. 예. 28개 6천만 원이요. 5천에서 6천만 원. 여러분 이빨이, 예? 우리가 비록 국수를 먹고 있지만 6천만 원짜리로 지금 씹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머리 한번 잡아보세요. 지금 이거 2억짜리, 2억짜리. 옆에 사람들 이 한번 보여주세요. 이. 예. 괜히 집 자랑하지 마시고, 예. 혹시 자존심 상하면 이 보여주세요. 6천만 원 이렇게. 예. <laughs> 혹시 뭐 돈 없네 이러면 머리 한번 털어주세요. 이거 얘가 한번 2억짜리 털어줘. 막 강냉이 털고 머리 털고 그냥. 예? <laughs> 여러분 자 보세요. 주님 안에 있으면 이게 다 보입니다. 이게 보인다고 그러니까요. 예? 아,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내가 살아있네. 아, 내 몸이 지금 이렇게 멀쩡하게 있네. 아, 다 감사하라, 다 감사. 예? 여러분 예수를 주로 받고 그분 안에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불평이 아니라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보일 줄로 믿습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했는데도 흔들릴 수가 있죠. 참 인간이 독종이야. 웬만큼 이 정도 되면 또 감사해야 되는데 그래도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와. 그렇기 때문에 셋째, 그분 안에 뿌리를 박아서 믿음에 굳게 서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7절 말씀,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사도 바울은요, 뿌리를 박으래. 예수 안에. 예? 그 안에 굳게 서래요. 골로새 교회는 두 가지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지진이에요. 지진. 근처에 지진이 났어. 큰 지진. AD 60년경에. 그래가지고 그쪽 지역이 초토화가 됐어. 초토화가.
그래서 이단들이 들어왔습니다. 민심이 흉흉해. 금욕주의가 들어오고 율법주의가 들어오고 신비주의가 들어와서 교회가 풍비박산이 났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들어서, 시험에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문제, 어떤 사람은 사람 때문에 시험 들어서 골로새 교회가 완전 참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골로새서를 쓰면서 뭐라 말하냐? 예수 안에 뿌리를 박으라, 흔들리지 마라 라고 권면하는 거죠. 그래야 감사가 넘치게 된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왜 흔들릴까요? 왜 우리가 불평이 많을까요? 사실은 뿌리가 약했어요. 약해서 그래. 뿌리가 얕아서 그래. 여러분, 씨 뿌리는 비유에서 우리 주님께서 돌밭에 떨어진 씨를 비유하면서 말씀하시죠. 뭐라 말씀하십니까? 돌밭에 떨어진 씨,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마태복음 13장 6절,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왜 돌밭에 떨어진 씨가 열매를 못 맺습니까? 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오늘 본문에서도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믿음에 굳게 서라. 왜? 믿음이 생길만 하면 흔들리고, 생길만 하면 흔들리고, 열매 맺을만 하면 흔들리고. 왜 그럴까요? 뿌리가 약해서 그래. 뿌리가 약하니까 사단이 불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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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열매를 맺을 수가 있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뿌리를 깊게 박으라. 그 위에 세워라. 여러분, 우리가 왜 불평이 많을까요? 왜 불만이 많을까요? 사실은 문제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뿌리가 약해서 그래요. 엉뚱한 데 뿌리를 내려서. 두바이에 가면 부르즈 할리파 빌딩 있죠. 예? 높이가 829m입니다. 거의 1km, 1km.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그 엄청난 높이의 그 건물을 짓기 위해서 2년 동안 뿌리를 박아요. 기초공사. 지름 1.5m, 길이 50m, 말뚝 125개, 무려 140m까지 꽉 박아놨어요. 그래서 그 높이 있는 빌딩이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흔들릴까요? 왜 감사가 없을까요? 뿌리가 약해서 그래요. 뿌리가. 감사는 억지로 짜내는 것이 아닙니다. 뿌리가 건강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듯이 그리스도라는 토양에 뿌리를 깊이 내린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수액이 바로 감사죠. 자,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까? 통장 잔고입니까? 자녀 성적입니까? 자녀 대학입니까? 그런 것들은 다 언젠가 다 사라져. 다 마른다고. 오늘 우리 주님은 저를 통해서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그분 안에 있고 그분 안에 뿌리를 박으라. 그래야 환경이 바뀌고 사람이 실망을 줘도 흔들리지 않아요. 불평이 아니라 감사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